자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새벽 일찍 일어나서 중국의 새벽 시장이 어떻게 열리는지 또 확인 안 할 수 없겠죠. 가서 또 여행은 또 시장마다 아닙니까? 또 시장에 어떤 상품이 많은지 또 농산물이 어떤 게 많은지 한번 살펴보고 또 영상을 한번 이어볼게요. 자, 이따가 또 뵙겠습니다. 자, 바깥 시장이네요. 실외 시장. 아, 이렇게 해산물을 이렇게 얽어서 이렇게 많이 내놨네요. 뭐 야채부터 또 생선, 뭐 곡물, 아, 이거는 뭐 무슨 고기인지 몰라도 고기 종류도 이렇게 바깥에서 이렇게 판매를 하네요. 아. <laughs> 자, 이 뒤에 이제 우리 저 청해 선생님이랑 관세사님이 뒤에 오시는데, 이 관세사님께서 이 통역을 잘 해주셔가지고 대충 뭐 어느 정도 물건 사고 이런 데는 지장이 하나도 없습니다. 네. 뭐 고기 종류는 잘 모르겠습니다. 뭐 소 종류 같은데요, 그죠? 아, 이런 모습은 우리가 잘 못 보는 그겁니다. 아, 이 빵이 아주 먹음직스럽게, 예, 아침 시장에 나왔습니다. 네. 반찬 종류도 많고, 우와, 대파 보세요. 대파가 뭐 엄청나게 크네요. 역시. 야, 이거 한국에 자라는 것보다 2배 정도 크네요, 대파가. 아하. 아, 저 고수라는 이 향신료. 향신료죠, 이게. 아, 고수, 그렇죠. 아, 우와, 생강 보세요. 생강 크기, 아, 크기가 확실히 좀 중국이 좀 크네요. 아. 네. 뭐, 이거는 우리가 볼 수 없는 거네, 그죠? 아, 요거는 이제 우리가 잘, 짜차이? <laughs> 네. 아하.
啊，那个要6份儿。啊，对，那个就那上面这啊。
자, 고추부터 해서, 여기는 오리알 같은데, 오리알이나 뭐, 계란 같은데.
예.
이거 두 배 비쌀 거야.
아, 버섯.
예.
오케이.
이게 목이버섯 종류예요? 예, 예. 왜 이게 비싼 거 하니까 어릴 때 했는 게 이게 유가 이거 전국 산들
예. 아, 면 종류를 이렇게 아침에 이거 파네요. 예. 아, 딱 과일 봐. 이야, 귤 같은데. 아, 이거 중국에는 이런 사과가 있죠. 이게 하얀 사과 이런 게 많더라고요. 이게. 예전에도 한번 보니까 이런 사과, 아, 맛있어요, 아주. 아, 이 사과 진짜 맛있어요. 예. 사과 색깔이 되게 이렇게, 이 붉은색보다는, 우리는 밑에 은박지를 깔아가지고 색깔을 많이 내는데 여기는 색깔을 잘 안 내더라고요, 보니까요.
이거 경기 채소, 경기 상치 이거 맛있다고.
아, 상추.
예.
아, 마늘 쪽이, 마늘.
예, 맞아. 이게 수안황인데 뭔가 이렇게 예, 저 마늘 싹입니다.
<laughs> 아, 마늘 상. <laughs> 예,
마늘 중에 그 큰 마늘 싹이 아니고 마늘 그 쪽 위에 보면 그 주아라고 투명하게 마늘 그 씨가 있거든.
예, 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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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이렇게 예, 예.
아, 아, 아.
그걸 갖다 콩나물 기르듯이 마늘 이렇게.
자, 또 우리 한국에서 왔다고 또 이 촬영도 한번 해주시네요. <laughs> 오케이.
아하. 그게 저기
어, 그래, 그래.
예.
이 고기 종류는 무슨 고기 종류죠?
뭐 그런 거. 이건 돼지고기 쩌리요.
돼지고기인가요? 아, 돼지고기. 에? 아, 돼지고기네요.
쩌리요.
그래요.
예.
아, 아침에 이렇게 잡아와서 이게, 이건 돼지가 아닌 것 같은데요.
예. 소,
소 종류 같네요. 그죠?
이, 이,
아, 네네. 위. 와, 다양합니다. 여기 뭐 굴도 있고, 홍합도 있고, 가래비, 조개, 이렇게, 여기 아마 이 금방에 나는 거겠죠.
그냥 받아줘.
아, 그렇죠. 역시 그 시장, 어느 나라든 뭐 시장은 참 활기찹니다. 활기차고 볼거리도 다양하고, 아, 뭐 볼만합니다. 네. 우와, 이거 뭐야? 잉어다, 잉어. 우와, 잉어를 살아있네요, 잉어가. 오, 엄청 크다. 어, 이야, 어, 오이, 닭도 밟아라.
다 고기를 찍고.
와.
가지도 크다, 그죠? 고추 봐라. 우와. 고추 크기야, 뭐죠? 고추가, 우와. <laughs> 대단하다. <laughs>
저, 이공진?
要1公斤哈。
몇 킬로?
1kg에 10원이던데.
1kg.
에이, 너무 잔돈 주기 좀 그런데.
아, 괜찮아.
예?
여기 10원짜리 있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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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10원짜리 넘겨. 혹시, 예, 그러면, 나중에 제가, 그, 마사지비는 제가 드릴게요. <laughs> 아니, 아니요.
그건 계산 똑바로 하면 돼.
그 제가 한번,
아니, 그래 할 거야. 없어.
1kg요?
아, 예, 아, 감사합니다.
예, 주세요.
네.
我要10块钱哈。
아, 여기 1kg가. 뭐, 물을만 하겠네.